안녕하세요. 청주집장사입니다. 오늘은 괴산군 청천면에 위치한 평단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드리려고 촬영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토지 주변으로 눈이 소복하게 쌓인 금단산이 넓게 자리 잡고 있고 그 밑으로 마을이 약 20여 가구가 살고 있는 조용한 시골 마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2차선에서 바로 접근이 가능하며 남향에 해가 잘 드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없이 공기 좋고 조용한 곳에 위치하고 있기에 쉼터로 활용하시면 좋은 토지 되겠습니다. 토지 앞쪽으로는 자그마한 도랑이 흐르고 있으며 토지 내에는 정화조, 수도, 전기 등 기반시설이 다 되어 있어 신경 쓸 부분 없이 몸만 들어오셔도 힐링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가 워낙 넓다 보니 비닐하우스를 크게 지어 놓으셨는데도 많은 면적을 농사로 활용할 수 있으며 눈에 덮여서 안 보이지만 자갈을 깔아두어 차량이 진출입하기에도 수월한 상황입니다. 워낙 해가 잘 드는 곳으로 양지 바른 곳이라 농사도 잘 될 듯 싶으며 비닐하우스 내부는 저장 공간 및 여러 용도로 활용이 가능할 만큼 크게 되어 있는 장점이 있는 비닐하우스 되겠습니다. 또한 영하의 날씨에도 비닐하우스 내부는 영상의 온도로 유지되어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겠습니다. 농막은 이동식 농막이 아닌 고정형으로 직접 비닐하우스 안에 설치하였으며 화장실과 주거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화장실도 넓게 구성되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하겠고 주거공간 내부는 에어컨, 싱크대 등이 설치되어 있어 며칠씩 쉬고 가셔도 불편함이 없는 상황 되겠습니다. 또한 주인분께서는 농막 생활을 하다 보니 이 지역이 마음에 드셔서 주택까지 건축 허가를 내놓은 상황이지만 사정상 어쩔 수 없이 내놓게 된 부분으로 건축 허가 부분도 승계가 가능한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토지는 보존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목은 전입니다. 총 3필지로 구성되어 있고 면적은 1907제곱 576.8평으로 매매가는 농막 포함 1억 9천만 원입니다. 토지대만 생각하면 비싸다고 생각 드실 수 있지만 성토 및 전기, 정화조, 지하수 허가 등 기반시설 비용까지 더하면 원가에 내놓게 된 토지이며 워낙 2차선에 접해 있어 접근성이 좋고 화양동 계곡, 사담리 등 주변 자연환경이 좋은 곳으로 청주에서 여름휴가 1순위로 꼽히는 지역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언제든 현장 답사는 무료이니 좋은 매물 선점하시기를 바라며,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빠르게 보실 수 있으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